이야, 이 때 깔고 온 거 봐라.
어때요? 울 마누라가 오늘 아침에 막 바느질 마친 옷이요.
시골 마을 최고 멋쟁이 할아버지께서 언제나처럼 새 옷 자랑에 여념이 없을 때였습니다.
아이고야, 매 여름마다 한 땀 한 땀 손수 지은 모시적삼이라니 네 마누라 정성도 참 앵간하다.
아, 서방님한테 이 정도는 기본이지.
<laughs> 아, 아이,
아우, 떼타. 그만 만져. 예?
엄마? 어? 어? <laughs> 최가야, 네 겨드랑이가 안녕하고 인사하는디?
부러움 가득하던 친구들의 시선이 놀림으로 바뀌자 어르신은 붉어진 얼굴을 하고 집으로 불이 나게 달려갔습니다.
예?
할아버지께서 새 옷 자랑하는 사이 땀 비질 흘리며 홀로 고된 일하던 할머니는
아, 이게 뭐여? 이? 아, 내가 친구들 앞에서 얼마나 창피를 당했는지 알아?
아,
할아버지의 역정에 울컥 서운한 심정이 치밀어 올랐습니다.
아 누구는 허구한 날 낡아 빠진 옷 입고 여물이나 쓰는데, 아 누구는 옷을 해줘도 불만이에요. 아이고, 그 옷 당장 벗어요. 앞으로 내가 지은 옷은 입을 생각을 말아요.
아이고, 왜 이랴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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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이?
새 옷 뺏긴 어르신께서 마지막으로 입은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는 옛 옷을 입게 된 지도 며칠째.
에이. 어르신, 안녕하세요. 어, 그래요. 오늘도 수고하네. 어르신은 정말 좋으시겠어요. 응? 할머니께서 읍내 주단 가게에 들르시던 거려? 또 어르신 새 옷 지어주시나 봐요. 아, 비결이 대체 뭐예요? 아, 정말? 응?
새 옷 소리에 구겨진 옷만큼이나 구겨졌던 어르신의 표정이 활짝 펴졌습니다.
그럼 그렇지. 아, 집까지 끼 뭐 별 수 있간? 응? <laughs>
어르신의 기대와는 달리 어느 옷을 짓고 있나 즐거운 마음으로 뒤진 장롱 안에서는
에?
아직 완성되지 못한 수의가 들어있었습니다.
아니, 왜 장롱을 뒤지고 그래요?
아, 이게 뭐여? 이? 아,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. 아, 지금 나 죽으라고 제사 지내는겨? 아주 날 묻어버리고 싶어. 에?
아이,
잔뜩 화가 나 씩씩거리는 어르신의 귀에 서글픈 소리가 박혀왔습니다.
이거 내 옷이에요. 어때요? 곱죠? 평생 당신 옷만 해입혔지. 아, 내 옷은 해입기는커녕 이쁜 옷 한 벌을 사본 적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갈 때만이라도 고운 옷 입어보려고 해봤슈.
말문 막힌 어르신은 눈으로 차오르는 감정을 밀어 담으며 집을 나섰습니다.
아이, 저 양반이.
에이, 망할 놈의 옆였네. 아, 날 두고 어디 앞서갈 생각을 하는겨. 내가 아주 그냥 떠날 생각을 못하게 해줄게요. 아, 그 더 고운 색으로 없소.
아, 아 예.
그날 저녁 어르신 댁엔 고운 새 모시옷들이 소복이 쌓였습니다.